안녕하세요. 백일홍 리톱스예요. 오늘은 제가 하우스에 지금 물을 주러 왔어요. 이 시간이 6시 정도 넘었죠. 이 시간대에 물 주면 가장 좋아요. 지금 여름은 가장 뜨겁기 때문에 햇빛이 낮에는 뜨겁고 저녁에는 서늘해지니까 지금 물 주시면 딱 좋은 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네. 물 주는 거 저랑 한번 보세요. 제가 오늘 이렇게 원피스 입고 왔는데요. 오늘 아들 피아노 콩쿠르 있었어요. 그래서 좀 의상이 좀 그렇지만 하우스 올 때 항상 그냥 이렇게 입고 와요, 전. 자, 이렇게 해서 호스를 들게 빼서 지금 여름에 물을 주실 때 저는 요즘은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주는 편이에요. 리톱스 물 많이 안 주신다고 하시는데 저는 아직은 파종한 아이들이 어리고 그래서 자주 주는 편입니다. 이렇게 해서 호스 빼서 줄게요. 시원하게 주겠습니다. 제가 막 많지는 않아요. 아직 많지는 않지만 자세하게 보기도 하면서 이거는 네오알리 핑크색인데 지금 탈피하면 핑크로 물이 들 것 같아요. 네. 뿌리 예쁘게 내렸네요. 전 뿌리가 조금 덜 내렸었거든요. 얘는 브롬필디 군생이죠. 네. 얘도 보시면 브롬필드예요. 되게 귀여워요. 얘는 브롬필디 속에 엠바스나 아니면 루브로로세우스 같은데 조금 모자라요. 그죠? 조금 모자라는데 제가 루브로로세우스를 저기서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이거 제가 2두 된 거 사서 지금 5두가 되었죠? 네, 되게 예쁜데 지금 이 컬러가 잘 잡히진 않네요. 네. 얘는 물기가 좀 있어요, 아직. 얘는 물을 주기에는 좀 그렇죠. 물을 많이 먹은 애들은 좀 빼주시고 살짝만 제가 주도록 할게요. 이쪽에 보시면 얘가 국장옥, 얘가 국화석, 얘가 홍창옥이에요. 홍창옥. 홍창옥. 네, 제가 파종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 국장옥들 보세요. 좀 더 화면 잘 잡아주시고, 제가 파종한 애들이고, 얘들은 지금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잡아주세요. 네, 좀 또 색깔 예쁘죠? 여기도 보시면 이쪽도 네, 그리고 여기도 좀 부족해요, 많이. 근데 여기 바커스가 찌끄마한 게 하나 살고 있죠? 이쪽으로 옮겨가 보시면 네, 딘테란투스인데 여기 옆에 또 네, 국자홍 두 개가 작게 있어요. 국자홍 사실은 가진 건 이건 다예요. 이렇게 파종을 조금 많이 하는 편이에요, 전. 물을 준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조금 많이 말른 거 상태로 제가 물 줄게요. 제가 직장을 다니기 때문에 그렇게 자주 오지 못해서 또 간혹 집안에 일이 생기거나 그러면 물 줄 시기가 놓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물을 주고 가는 편이에요. 이렇게 시원하게 물을 주겠습니다. 이렇게 안개 분사라고 그러죠. 이렇게 가느다란 물줄기가 나오게 하는 게 좋아요. 네. 흙이 튀기도 하고 네, 애들이 다칠 수도 있어서 가는 물줄기로 이렇게 물을 주시면 되고요. 중간중간 물기가 많이 남아있는 애들은 물을 안 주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이렇게 요즘 시기에 물을 많이 줘서 애들 사이즈를 키우려고 해요. 장마 오기 전에 애들을 많이 사이즈를 키워주세요. 이렇게 선풍기 돌아가는 소리예요. 맨 처음 시작할 때 제가 리톱스 보여드리고 그 다음번에 바이솔 보여드렸는데 바이솔 조회수가 너무 적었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 컨텐츠를 어떻게 정해야 되나 생각하다가 일단은 리톱스 위주로 좀 제가 영상을 찍어보려고요. 오늘은 저희 예쁜 딸이 찍어주고 있어요. 이렇게 시원하게 물을. 안녕하세요. 사장님 오셨어요. <laughs> 밖에 외출했다가 돌아오신 것 같아요. 따라오시면 얘 지금 이쪽으로 와보시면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도로시예요. 얘는 전에 구입한 거고 얘 도로시는 다 파종한 거야. 얘는 2016년도에 제가 파종한 도로시고요. 컬러 되게 예쁘죠? 그리고 이쪽에도 도로시가 많이 있어요. 조심해, 물 젖어. 옷 조금 떨어져. <laughs> 자, 여기도 좀 요렇게 좀 찍어줄래요? 근데 내 휴대폰 어떻게 열었어?
응?
응?
여기 나와요, 카메라.
아, 그렇구나. 여기도 도로시. 안녕하세요. 여기 직원분도 오셨어요.
자, 되게 예쁘죠? 여기 보시면 여기 또 도로시, 여기도 도로시, 여기도 도로시. 처음에 제가 2016년도에 파종할 때 도로시를 많이 심었었어요. 근데 많이 죽고 지금 남은 게 이제 요 애들이 다고, 도로시가 그렇게 인기 있는 애들은 아니지만 예뻐요. 이름도 이쁘잖아요. 도로시. 오즈의 마법사 도로시. 그죠? 도로시도 되게 예뻐요. 그리고 물을 시원하게 주고, 물기가 좀 있는 애들은 그냥 너무 보시면 루브로세우스 딸기 같죠? 지금 조금 화면에 덜 잡히는데 더 빨간 딸기 같아요.
실제로 보면 좀 더 자주색이야.
그쵸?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매일 저는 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쁘다 이런 감탄사 많이 써요. 잠깐만요.